자, 싸이닉 솔루션을 갖다가 여러분들이 고려를 하셔야 되는 부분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. 첫 번째, 어, 매출액은 있지만 이게 상당히 고평가가 된 상황이다라는 거 꼭 기억을 하셔야 되고, 두 번째, 피엠아이씨라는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긍정적인 기술을 가지고 있을 수 있어요. 그런데 이게 조금 더 많은 반도체 회사들이 있어야지만 되는 부분이고, 사실상 디자인하우스라는 부분이 여러 가지 수혜를 받을 수 있긴 하겠지만 설계 자체가 난이도가 갈수록 올라갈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더라. 왜냐면은 칩 자체가 오밀조밀해지잖아요. 최대한 이렇게 한정되어 있는 공간에다가 계속 밀도를 높여야 되는 거기 때문에 이 경쟁력 자체를 잃어버린다라고 하면은 디자인 하우스의 매출 자체는 급감할 수도 있는 가능성이 충분히 있고, 네 번째, 생각보다 디자인 하우스의 업체들이 많을 거다라는 게 문제가 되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 얘기는 어떤 게 되는 거냐면 경쟁이 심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, 경쟁이 심화되면은 가격은 떨어지게 되고 매출액은 생각보다 눈에 띄게 올라가지 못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. 싸이닉솔루션 지금 가격대는 충분히 그리고 엄청나게 거품이 끼어 있다는 거 꼭 기억을 하셔야 되고요. 신규 진입은 제가 봤을 때 매수하지 않으신 분들이 있다라고 하면은 이거는 그냥 제거를 하시고 보지 않으시고, 지금 만약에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고점에 물려 계신 분이 계시다라고 하시면은 없는 주식 치고 추가적으로 물타기는 하지 않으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그래서 아까처럼 일 번의 바보들이 많을 때는 바로 탈출을 하셔야 되고요. 이 번의 바보들이 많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그냥 좀 더 버티시는 거고, 삼 번 똑똑해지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다라고 하면은 이거는 그냥 없는 주식이라고 생각을 하든지 아니면은 함께 편승해서 손절하고 확정을 지으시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좋은 회사도 적정 주가가 있는 겁니다. 여러분들 좋은 회사를 판단했는데 적정 주가를 판단하지 못한다라고 하면 여러분들은 손실 보는 게 백 퍼센트 확정이 된다는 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